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입니다. 오늘은 우승 경쟁팀 김천에 왔습니다. 우승 경쟁팀 김천과 그리고 대전의 대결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제 경기 결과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어제 경기 보셨나요? 대구 하지마. 그리고 저번에 또 김천이랑 대구랑 경기했는 거 사실 그날 대구 경기를 보러 가려고 했는데 조금 쫄려서 안 갔어요. 근데 오죠. 예. 오늘 김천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할 준비가 됐어. 김천 화이팅! 지금 순위가 멸망전이거든요. 광주 밑으로는 전부 다 안심할 수 없어. 제주까지 휘말렸어요. 제주, 대구, 전북, 인천, 대전. 어쨌든 응원은 조금 이따 가기로 하고 오늘 맞아요. 김천은 스타디움 투어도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4시 반에 스타디움 투어도 예약되어 있어서 스타디움 투어 하고 그 다음에 오늘 경기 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배고프니까 김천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우리 반상 10월? 네, 검색해보니까 여기 맛있는 것 같아서 저 한식 좋아하잖아요. 돌솥밥 먹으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잘 먹겠습니다. 몸에 좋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군. 일단 숭늉부터 붓고 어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밥 비벼 먹을 수 있게 나물도 주시고 고추장도 주셨는데 밥 먼저 먹어보고 좀 이따 비벼 먹을 거예요. 어릴 때는 고기 반찬이 좋았는데 나이 들수록 이런 나물 반찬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나이 먹었다는 건 아니고 맛있다. 고등 맛있다. 된장찌개 맛있네. 맛있다. 이제 밥 비벼 먹어볼게요. 고사리 넣고 도라지도 넣고 부추 넣고 버섯 넣고. 조금 소고기 고추장이네. 계란 후라이 한 개 있으면 기가 막힌데. 여기에 된장찌개도 넣고 같이 비벼야 되는 거 알죠? 요즘 이런 나물 반찬 이런 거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유럽 갔다 온 이후로 조금 더 심해졌어요. 이 귀한 걸 알아서 그래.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만들기가 엄청 손이 많이 가거든요. 이렇게 밥을 먹어야 요즘 뭔가를 먹었다 싶다 할까요? 더운 날씨에 밥 잘 챙겨 드십시오. 밥을 봤당.
딱 좋아. 반찬 맛있게 잘하신다. 이거 호박도 맛있던데. 오징어 맛있어. 확실히 이런 한식 같은 거 먹고 경기 보러 가니까는 속이 안 더부룩해서 좋은 것 같아요. 가면은 막 좀 소리 지르고 막 이러는데 그때 속 더부룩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날씨도 덥고 그런데 이렇게 한식 먹고 가면은 속이 안 부대껴서 되게 좋아요. 다 먹었어요. 2차전. 돌판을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이거 집에 있으신 분 있어요? 집에서 먹어도 이 맛 나요? 좋아. 오늘 김천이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 지금 대구의 향방이 갈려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 오늘 맘 먹고 김천을 진짜 열심히 응원해야 되기 때문에 밥을 열심히 먹고 있는 겁니다. 와! 밥 다 먹었고요. 이제 김천 스타디움 투어 하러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구장 투어하러 왔습니다. 여기 들어오니까 굿즈 받았어요. 스타디움 투어. 여기 김천 스타디움 있고 여기 슈웅이. 마스코트래요. 귀엽죠? 여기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구경 오셔가지고 직원분들이 이렇게 가족 사진처럼 기념사진 많이 찍어주시네요. 2부 리그 우승컵이에요. 두 번 했거든요. 두 개. 미디어룸으로 이동합니다. 정규성 선수 까까머리 시절. 선수들 사인 유니폼이다. 여기 미디어룸이고요. 어린아이부터 수훈 선수가 돼서 <laughs> 사진 찍어본대요.
오늘 누가 이깁니까? 오늘 누가 이깁니까?
<laughs> 김천이야. 유럽에도 이제 구장 투어 가면은 애기들 위주로 많이 진행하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린이가 미래니까 어린이 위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네요. 아, 맞다. 이 스타디움 투어는 평일에는 불가능하고 주말에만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혹시나 스타디움 투어 하시고 싶은 분들은 주말 예매를 추천해드립니다. 라커룸입니다. 여기 실제 선수들이 사용하는 곳이고요. 여기도 선수들 간식. <laughs> 찍어줄게요. 이동경 선수, 이동준 선수. 우리 김강산 선수도 저기 있어요. 여기서도 인기가 많으시네. 얼른 돌아오세요. 여기 안에 실제로 바르시는 제품과 마사지볼, 도쿄리, 이동경 선수. 여기 밑에 국대 신가드도 있어요.
유니폼 건들면 100배 처벌하신대요. 유니폼 만지지 말고 여기 선수들 오늘 다 사용하는 물건이니까 손대지 마세요. 여기 밑에 축구화도 있고 지금 갈아 신을 뭐 양말이라든지 이런 거 다 놓여 있거든요. 눈으로만 보기. 비록 죽을지언정 질 수는 없다. 수사불패 멋있. 근데 2021년에 만들어졌지만 지금 우승 경쟁하고 있는데 <laughs> 역시 죽기 살기로 하면 안 되는 게 없다. 지금 대구 보세요. 갈등이 불 떨어져가지고 지금 김천 잡고 포항 잡고 아주 다음 경기 가요. 대구 인천 경기 갑니다. 과연 3연승 가능할 것인가? 지금 기세로는 하늘도 뚫을 수 있을. 지금 제가 이렇게 싹 스캔해봤는데 대구 팬들도 여기 지금 스타디움 투어에 좀 계신 것 같거든요. 오늘 경기가 중요하거든.
입장 준비가 되신 것 같아서 오늘 스타디움 입장!
밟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알리트에서 이거 밟으면 난리 났었거든요. 밟으면 안 돼. <laughs> 여기 앉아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다. 근데 여기 꿍댕이 큰 사람은 못 앉을 것 같아요. 좀 좁네. <laughs> 여기 엉뜨는 없고요. 이거 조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병 최은혜, 일병 최은혜, 상병 최은혜, 병장. <laughs> 아, 저기 그 교체 카드도 들어볼 수 있다. 우와. 여기 유럽 구장 투어보다 좀 알차요. 할 수 있는 게 많네, 해볼 수 있는 게. 여기가 트랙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본부석이긴 한데 일부러 여기 자리 말고 이쪽 편, 여기 안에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게 가변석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가변석에 앉습니다. 아, 심판 저기 계신 분들이 오늘 심판이시래요. 공정하게 김천 위주로. 무거워. 띠용 띠용. <laughs> 안녕하세요. 쵱내걸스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스타디움 투어가 인당 10,000원이거든요. 그 10,000원 치고 너무 프로그램이 알차요. 가격 대비 재밌는 게 많습니다. 네. 김천상무 화이팅! 오늘 승리하세요. 꼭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가자. 와, 화이팅!
우리 김천 상무 전사들이 멋진 경기를 위해 새벽 워밍업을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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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세요.
오늘 대전을 상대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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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다들 촉촉하시네. 아, 오늘 진짜 선수들 화이팅! 김천상무 화이팅! 아, 화목이네.
지금 수사불패보다 원정 팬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와우. 밀리면 안 돼. 오늘 진짜 김천 이겨야 되거든요. 안 돼. 저 자꾸 쳐다보면 안 돼. 수사불패 뭐예요? 빨리 큰 소리로 응원 좀 해봐요. 같이 하자, 응원. 자, 대전의 킥오프로 경기 시작됐고요. 오늘 대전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 사실 하위 강등권 싸움을 하고 있는 팀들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과연 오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여기 바로 앞에 응원단장님 계시거든요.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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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4 4. 아니 저기 자꾸 휘둘리잖아. 지금 대전 응원가밖에 안 들리잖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일단 지금 김천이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항상 이러더라. 초반에 계속 밀어붙이다가 뒤에 힘 빠져가지고 뒤에 막 먹히더라. 아, 이거 노을 진다. 예쁘다. 나나나나나나. 아, 따라가고 있잖아. 더 크게 응원해줘요. 에이, 벨툴라, 구벨툴라, 밥신. 저기 있습니다. 벨툴라 선수 잘했는데 참 아쉬운 선수예요. 자, 올려주고 우리 강산스 헤딩으로 한번 들어가자. 살았다, 살았다. 올려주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아! 오, 왔다! 아! 골대! 와, 씨, 아까워. 18. 그래, 유강현 선수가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실시간 수원FC가 한 골 넣었습니다. 1대0 상황입니다. 제주까지 지금 휘말렸어요. 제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요 8, 9, 10, 11, 12 아주 치열합니다. 여기 까딱 잘못하면 미끄러져 버리는 거야, 아주. 일단 지금 김천상무가 초반 기세가 좋아요. 계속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예쁜 언니들 왔어요. 뭔가 야구장 같다, 여기. <laughs> 이렇게 치어리더 분들도 계시고 응원단장도 있고 하니까. 박수 박수 쫙 쫙. 수용이다, 수용이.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재밌는 응원 문화를 만들려고 애를 되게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지금 광주 책임져요. 내 머리에서 그 빛고을 노래가 떠나지 않아. 집에서 밥 먹다 갑자기 빛고을, 마마 빛고을 계속 생각나. 이거 내 머리에서 나가요 이제. 왔다 왔다 왔다. 달려라! 때려요! 어? 아! 골대! 골대 돌겠네! 한 번 더!
아! 올려줘! 지금 반칙이래요. 대전 수비수 한 명 더 있어서 골대 선수라고. <laughs> 무섭게 달려가야 돼. 무섭게! 쳐! 때려! 한 번 더! 아! 슈팅은 빗나갔지만 시원시원하게 때리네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시원시원하게 때리는 거. 나한테 온 기회를 남에게 미루지 말라. 막간을 이용한 개꿀템 소개 타임. 이거 일본에서 사온 파우더 티슈거든요. 이렇게 끈적끈적할 때 이거 파우더 티슈로 닦으면 뽀송뽀송해져요. 축구 보러 오실 때 이거 완전 개꿀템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하나 구매하세요. 쿠팡이어서 얼마 안 해요. 그 잔디가 좀 심하네요, 여기. 잔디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넘어지면 선수들 다치시겠는데? 심지어 저기는 하여서 물웅덩이까지 있어요. 여러분 이거 과자 드셔보셨어요? 이거 짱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겠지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고급진 맛. 아! 끝까지 따라 들어갔으면 되는데, 아. 오! 아쉽다, 아깝다.
여러분 이승원 선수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너무 심하게 그겨울인데? 이렇게 콜리더랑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거 너무, 너무 그겨울인데? 우리가 만들어낸. 와! 와! 뭐야? 뭐야? 대박이다! 뭐야! 어떻게 저렇게 때려서 저렇게 넣었어? 진짜 대박이다! 누구야? 파란 신발이야. 이동경이야. 이동경 선수 독수리! 와! 이동경! 이동경! 우와, 진짜 시원하게 넣었어요. 속이 시원하네. 춥다 추워 아주. 이창규 골키퍼가 잘 막는데 어쩔 수 없었던 거지. 그런 슈팅은 사실 날라와도 못 막아. 이거 뭐지 싶거든. 와! <laughs> 못 사. 골 넣으니까. 아, 왼손으로 하면 이거 맞죠, 이거. 걸거. 근데 여기가 엄청 잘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잖아요. 그때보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오는 곳이라 확실히 개인 기량이 다들 좋은 것 같긴 해요.
벌써 전반 끝났어요. 나 경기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아주 지금 김천 응원하러 온 입장에서 아주 만족스럽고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지금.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아까 골대 선수가 많이 막아줬는데 일단 다 바꿨으니까 골대 선수 저쪽으로 갔거든요. <laughs> 우리 강산수 왔어요. 맞지? 오싸! 오따! 오따! 와! 아주 뭐 숲다 수버. 유강현 선수 뭐 오늘 한 골 할 것 같았다니까요. 수사불패 아주 신났습니다. 지금 응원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대전은 점점점 응원가가 작아지고 있어요. 이럴수록 더 열심히 불러야지. 요럴 때 또 아차차 하면 들어간다고요. 끝까지 집중. 오! 와, 드리블 지겼다. 아이쿠! 아쉽다. 또 왔어. 와, 이거 진짜 이거 또다. 와! 이번에는 이창의 골키퍼 잘 막았네. 제가 본 팀들 중에서 제일 짜임새 있는 거는 광주. 근데 제일 시원하게 축구하는 건 김천입니다. 한 번 더! 저런 악작 같은 끝까지 따라가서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저런 의지가 중요한 거 알겠습니다. 이거 김천 축구 마음에 든다. 박수 박수 짝 짝. 오. 너무 또 이쪽에서 놀면 재미없어요. 이기고 있더라도 계속 찔러줘야지. 아, 이제 위험하게 하지 마. 그러지 마. 걷어내. 아! 왜 카노, 왜 카노. 아, 지금 여기서 분위기 내주면 안 됩니다. 이제 틀어 막아야 돼요. 계속 이제 두 골 앞서고 있다고. 계속 안일하게 경기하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나중에 쫄리고 싶지 않으면 지금 열심히 해야 돼요. 오늘 이동주 선수 좋았는데 일단 이동주 선수 빠지고 이상민 선수 들어왔습니다. 노재현 선수도 들어왔고. 젤리 드실? 그 포항에서 먹던 라면 맛이 그리워요. 날씨가 선선해져서 다시 이렇게 라면 먹으면서 경기 보고 싶다. 아니, 대전 선수 여기 잔디가 너무 많이 파여서 혼자 넘어지셨어요. 어허! 아이, 그거 걷어내려고 했는데 뭔가 타이밍이 잘 안 맞았네. 박승옥 선수 그 마음 되게 안 좋으시겠다. 걷어내려다가 실수할 수도 있지. 근데 실수하면 안 되지만 실수할 수도 있지만 뭐 자책하지 마세요. 화이팅. 이동경 선수 나가고 맹성훈 선수 들어오거든요. 김대원 선수 나가고 최기훈 선수 들어옵니다. 오늘 3,261명의 관중들이 오셨는데 3분의 1은 대전 팬분들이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너무 인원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우와! 오늘 골대 선수 참 안 도와주네. 에헤이. 역습 가자. 안 돼! 와! 와! 골대가 하나 도와줬어. <laughs> 골대 선수 막판에 이적하네요. <laughs> 정규 시간 이제 끝인데. 아씨. 딱 90분에 넣었어. 와, 대전 팬들 엄청 기분 좋으시겠네요. 아까 전에 두 골 넣고 너무 안일했어, 정말 선수들. 자꾸 그 기회를 주더라니까. 박순욱 선수, 이거 마크해야 됩니다. 아까, 세 골만 안 넣었어도 진짜. 할 수 있어, 김천! 아, 진짜 이러지 마! 와! 아, 끝났다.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기세는 김천 상무가 거의 승리할 기세였거든요. 후반 시작하고 너무 빨리 김천이 골을 넣는 바람에 제 생각에는 조금 김천이 해이해지지 않았었나. 김천이 주전 선수들을 좀 빨리 뺀 것 같아요. 네, 이동경 선수라든지 이동준 선수라든지 계속 공격하는 주전 선수가 있으니까 대전한테 기회를 안 내줬는데 후반 들어서 다 빠져버리니까 좀 대전한테 많은 기회를 내주지 않았나. 대전 소중한 승점 1점이라도 챙기셨으니 축하드립니다. 지금 물불 가린 처지가 아니다 보니 좀 열심히 감정이 격해져서 응원하게 됐어요. 대전 팬들, 제가 대전도 응원하는 거 알죠? 파이팅 하시고 우리 하위권에서 열심히 경쟁해봅시다. <laughs> 오늘 김천은 스타디움 투어도 재밌었고 경기도 전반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후반전 조금만 더 으쌰으쌰 해줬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좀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저의 본진 대구로 갑니다. 대구 인천전 갈 거예요. 대구에서 만나요, 그럼.